안녕하세요, 커디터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프로젝트를 소개하기 위해 영상 촬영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커디터가 3월이 되면 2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2주년을 맞이하여 특별한 프로젝트인 커디터 콜라보레이션, 즉 CC를 진행합니다. CC는 카페와의 협업을 통해서 특별한 블렌드를 제작을 하고 또 그 카페의 원두를 소개하는 프로젝트로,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익숙한 장소죠. 방있음 프로젝트입니다. 방있음 프로젝트와의 특별한 블렌드, 특별한 원두들을 CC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CC의 첫 번째 주자 방있음 프로젝트의 박상화입니다. 저는 이번에 커디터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방있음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커디터와 함께하는 블렌딩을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주로 이벤트나 다양한 행사, 교육 등으로 바리스타 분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만나 뵙고 있어요. 커디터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번에 커디터 콜라보레이션, 바로 CC를 통해서 방있음 프로젝트가 보여드리고 싶은 건 편안하게 고객들과 소통하는 거예요. 우리가 늘 마시는 커피를 커디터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방있음 프로젝트가 편안하게 전달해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보라 CC는 저희의 시그니처 컬러인 보라색과 커디터 콜라보레이션인 CC의 약자를 따서 이름을 지어봤어요. 근데 사실 처음 이 이름을 지을 때는 3월에 우리가 준비하는 이 커피에 어떤 벚꽃이 아닌 보랏보랏빛한 은은하면서도 부드러운 그런 커피 맛으로 우리가 접근해보면 어떨까, 이런 아이디어로 출발을 했고요. 감사하게도 이 커피의 맛을 잘 구현할 수 있게 코빈즈 커피에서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커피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보라 CC는 어디에서 만나볼 수 있나요, 부장님?
네, 저희가 이번에 CC 프로젝트를 맞이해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새롭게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거기에서 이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는 보라 CC 말고 다른 커피도 만나볼 수 있는 걸까요?
네, 아무래도 방있음 프로젝트도 소개를 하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방있음 프로젝트의 기본 블렌드인 블렌딩 하나, 둘, 그리고 싱글 라인업 총 4개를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3개를 먼저 오픈을 할 거고요. 하나는 이제 박상하 대표님이 또 특별하게 소개하시고 싶은 게 있어서 3월 16일에 스페셜 빈으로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함께 고민하고 이번 3월과 봄에 어울리는 걸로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맛있게 로스팅해서 보내드릴게요.
많이 사주세요. 제발.
맛있을 거예요.